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아입니다. 또 좋아하시는 분들 계셔서 무지개 박수 쳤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특별한 곳에 와 있는데요. 짜잔! 오늘의 컨텐츠는 골프! 또 요즘에 골프를 친구들이 많이 배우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 아, 골프를 배운다고 했을 때 살짝 부담스러웠는데 아, 요즘에는 정말 많이 또 한다고 해가지고 다들 하는데 저만 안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골프 가르쳐주실 선생님을 모셔볼 거예요. 무려 프로 선생님이십니다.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자기소개 한 번만.
네. 아, 네.
너무 옛날 방송 스타일이죠?
아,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칠 년도에 케이엘피지에이 정회원에 이제 입회를 했고요.
네. 네.
이천십일 년 에스비에스 골프 투어 히든밸리 여자 오픈이랑 이천십삼 년 에스오일 인비테이셔널 챔피언스 통산 이 승을 갖고 있고요.
네. 네.
저도 티비에 좀 나왔었어요.
오. 아!
<laughs> 이천십일 년도랑 그리고
선생님 몇 년도라고 다시 말씀해 주세요. 아, 저보다 빠르시네요. 저는 이천십이 년도 데뷔거든요.
아, 진짜요?
네. 제가 지금 사실은 실내 골프장도 처음이고 어떤 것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네.
그래서 지금 그냥 여기서 선물로 주시니까 <laughs> 수박 주스 들고 있고.
<laughs> 요즘은 또 골프장에 이렇게 오시면 골프채도 이렇게 대여를 해줘요.
네.
무료로.
아,
그래서 편한 복장 입으시면 되고요. 골프채 그리고 장갑. 골프 장갑은 개인 장갑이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장갑은 좀 구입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아,
장갑 챙겨 오셨나요?
아, 아, 네, 당연히 아니죠.
아, 그렇죠.
네.
<laughs> 하게 되기 때문에 장갑이 없으면 또 너무 채가 미끄러워지니까 이제 채를 견고하게 잡고 고정하기 위해서는 장갑을 꼭 끼워 주셔야 돼요.
근데 장갑을 왜 필수로 껴요? 고정하기 위해. 살짝 근데 좀 작, 작은 거 여기 좀 뜨거든요.
신고 한번 껴볼까요?
착용해보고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네. <laughs> 골프채는 선수용이랑 뭐 일반 여성분들이랑 조금 차이가 있는 게 초아 씨가 사용한 클럽은 요거 핑크색이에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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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 이렇게 쇠로 되어 있잖아요.
아,
요런 거는 이제 조금 더 무게감이 있고 제가 확실히 초아 씨보다 무게가 조금 더 나가고 <laughs> 그리고 힘도 좀 있으니까 저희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더 강한 거를 사용을 하게 돼 있고요.
아, 오. 아, 아니고. 아, 아, 아,
이렇게 해놓는 이유가 처음에 골프를 치시게 되면 자세를 딱 교정을 해놓고 스윙을 해야 되는데 틀이 없으면 내가 막 몸이 이렇게 틀어져도 인지가 안 돼요.
아. 골프공도 막 좋은 거 나쁜 거 있어요?
그쵸. 골프공 자체도 무게감이 다 달라요. 여기서 지금 사용하는 공은 일반 프로들도 사용하는 공이에요. 여기서 내가 골프를 치고 어 도대체 내가 어떻게 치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여기서 스윙을 한번 하면 카메라가 이렇게 바로 있잖아요.
네, 네, 네.
바로 앞에서 스윙을 분석을 해줘요.
오! 어떻게 나온지 한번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와!
치게 되면 <laughs> 이렇게 스윙을 보면서 부분적으로 다 볼 수가 있어요.
게, 지금 계란 깨, 깨지는 소리 났어요. 우와. 아니, 이 여자분들이 잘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폼 예쁘게 잡는 것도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느낌. 네. 여성분들한테는 폼이 사실 골프의 전부예요.
아, 제가 댄스가 출신이기 때문에 폼을 보고 모니터하고 다시 고치는 거 자신 있거든요.
<laughs> 아, 맞아요. 네.
<laughs> 예를 들면 내가 상상하는 나의 예쁜 모습. 이렇게, 이렇게 치고 아까
골프채를 이렇게 일자로 놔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골프채를 자세히 보시면 여기 하얀 선이 되게 진하게 되어 있죠.
아.
이 하얀 선이 항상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일직선으로 나와 있게끔.
아.
이 상태에서 왼손을 손가락이랑 손바닥 사이 있잖아요. 그쪽에다가 이렇게 사선으로 골프채를 이렇게 놔주실 거예요.
네.
약간 손바닥에 살이 이렇게 밀릴 정도로 비틀어 주실 거예요. 그 손등을 먼저 돌려주시고 손가락을 이렇게 주먹 쥐듯이 잡. 여기서 만약에 그냥 주먹을 쥐게 되면 이렇게 손바닥이 약간 뒤집어져 있잖아요.
네. 네.
이렇게 되면 나중에 골프채가 돌 수가 있어요.
음.
엄지손가락은 약간 일자로, 그래서 요 마크랑 손가락이랑 일자를 딱 유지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검지손가락이랑 세 번째 손가락 있잖아요.
네.
거기에다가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얹어 주실 거고 왼쪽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감싸 주실 거예요. 벌써 힘드신 것 같은데.
네.
<laughs> 아니요.
잡는 거 그냥, 그냥 휘두르면 되는 건 줄 알았는데.
네, 그쵸. 근데 골프채가 생각보다 잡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원래 처음에 설명을 할 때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그립 강도는 치약 있죠.
네. 네, 네, 네.
이 치약을 내 손에 이렇게 딱 붙게 잡는데 짜지지 않아요. 정말 섬세하게. 그래서 나중에 <laughs> 그게 숙제예요.
뭐지?
<laughs> 그리고 골프채를 딱 잡으시면 이렇게 바닥에다 딱 놔주시면 돼요. 여기 골프채랑 내 배랑 있는 위치에서 공간이 주먹 하나 반 정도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여기에 딱 배가 좀 닿는 게 좋아요. 제 손에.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동작이 어드레스라고 해요.
네. 네.
준비 단계인데 여기서 대부분 골프를 처음 치시는 분들은 막 허리도 아프고 이러기 때문에 골반이 이렇게 앞으로 내밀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네, 네. 저 지금도 아파요. 아.
그래서 어드레스는 내가 체중도 발바닥이 이렇게 있잖아요.
아. 앞으로. 네네네.
그럼 발가락이랑 발, <laughs> 발가락이랑
네. 지금 이거 손을 또 까먹을까봐.
칠 번 아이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잠깐만 놔주시겠어요?
아, 칠 번 아이언. 아, 이거 까먹을 것 같아요.
<laughs> 여기에 이렇게 칠 번 아이언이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제일 골프를 먼저 치시는 분들은 골프장에서 이렇게 칠 번 아이언을 빌려주시는데 칠 번 아이언을 사용하는 이유, 골프채 중에서 딱 중간이에요.
아.
골프채가 열네 개인데 열네 개 중에서 가장 중간으로 칠 번 아이언으로 기초 동작을 제일 먼저 시작하게 되는 거죠.
음.
자, 이제 시작을 얼마큼 하실 거냐면 팔이 구부러지지 않을 정도로 일자로 뻗고 치고 나서도 이렇게 일자로 뻗을 건데 절대 시선이 따라오면 안 돼요. 시선은 무조건 아래만 보고 있을 거고요. 팔을 뻗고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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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 원래 공 있는데 여기 여기 보셔야 돼요.
저 고양인가 보다.
여기.
움직이니까.
<laughs> 네.
그 원래 아이돌 출신들은 카메라에 불 들어오면 바로바로
네. <laughs> 땅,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치실 거예요. 오, 그렇죠. <laughs> 지금 이 동작이 이제 힘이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는 계속 이렇게 몸이 경직되면서 그대로 넘어가는데 점점 이제 치시면 치실수록 몸이 이렇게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팔 펴고 치고 이런 느낌이에요. 일자로 치고, 그렇죠. 오! 약간 의욕이 조금 생기셔서 좀 많이 올라갔어요.
네.
그렇죠?
오.
많이 올라갔죠? 아니 왜냐면 아 약간 제가 보니까 이 일로 전향을 하니까 약간 약간 <laughs> 근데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약간 선생님 눈빛 약간 살고 있어요. <laughs> 네네네. 아, 선생님 고생 많으셨죠.
하지만 이제 숙제를 제가 하나 드려야 돼요.
아, 네네네.
제가 골프채 모양인데 조금 짧잖아요.
우와.
제가 지금 요거를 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그립을 잡기가 조금 더 편해요. 이렇게 하면 딱 V자 나오잖아요. 하트 모양 딱 나오니까 그립 모양 까먹지 마시고.
아, 이거 인터넷에서 구매도 뭐라고 검색해야 돼요?
네, 그리고 골프 연습기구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
차에서 이동하실 때 하루에 열 번에서 삼십 번 정도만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까먹지 않게.
네. 네.
네.
오늘 제가 골프 처음으로 배워봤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저 골프를 가르쳐주실 예정이고요. 오늘 제가 이 정보를 많이 드리기 위해서 해보았으니까 여러분들도 깜빡깜빡 하실 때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안녕.
그리고 꼭 집에 가셔서 허리랑 손에 꼭 찜질을 해주셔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나중에는 스윙이 커지면 그때부터 손가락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
네네네.
아침에 제 회원님들은 가끔씩 카톡을 보내주세요. 선생님 손가락이 안 펴져요 <laughs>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 정도로 손가락이 무리가 많이 가니까 처음부터는 많이 이렇게 찜질을 꼭 해주셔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